동수역 자동차 도난 사건 상담. 자동차 도난 사건에 직면했을 경우 우선적으로 경찰에 즉시 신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건 발생 후 가능한 빠른 시간 내에 신고하여 도난 차량의 위치 추적 및 범인 추적을 위한 수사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차량의 차대번호, 차량 등록증, 보험 관련 서류 등 도난된 차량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사건 해결에 도움이 됩니다. 사건 발생 후에는 보험사에 연락하여 보험 처리 절차를 진행해야 하며 보험사에 사건 신고를 하여 필요한 서류를 제출하고 피해 보상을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도난 사건이 해결되지 않거나 법적 문제가 발생할 경우 법적 대응을 고려해야 하며 이때 전문가의 법률 상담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통해 도난 사건과 관련된 법적 권리와 의무를 명확히 이해하고 추후에 법적 절차나 소송에서 보다 유리한 위치를 차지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사건 초기 단계에서부터 신속하고 철저한 대응을 통해 피해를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